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여의도, 목동, 성수, 압구정 4월 26일자로 토지거래 허가 재연장돼서 앞으로 1년 더 어떻게 보면 징역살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속상하실 거예요. 소유주분들은. 매수자분들한테는 이 1년이라는 기한이 인위적으로 정부에서 가격 상승의 여지를 눌러놓은 기간이기 때문에 기회가 되는 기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압구정 한양아파트랑 현대8차에 나와 있는 매물과 실거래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을 해봤고요. 그 소개 전에 4구역의 최근 소식 먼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압구정 4구역 21년도 2월 달에 조합설립 인가가 나와 있는 구역입니다. 압구정동에서 어느 구역이 빠를까라고 고민하실 때 꼽히는 구역 중에 한 곳이 바로 4구역인데요. 4구역 같은 경우에는 현대 8차와 한양 3차, 6, 4차, 6차가 함께 묶여서 4구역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설계 공모가 떴는데요. 설계 공모 압구정지구 특별 4구역 면적은 10만 8,050제곱미터입니다. 대략적으로 32,742평가량, 연면적은 44만 9,822제곱미터, 대략 13만 6,300가량 설계를 뽑아낼 예정이시라고 합니다. 제곱미터당 가격이 23,000원 부가세 별도 설계비를 지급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23년도 4월 28일 금요일 3시까지 응모 신청 등록 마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23년도 6월 27일 오후 3시 4개의 응모작을 선정을 해요. 4개의 응모작 중에서 총해서 1개의 당선작을 선정합니다. 그 당선된 설계 업체가 기본 설계나 설계권을 모두 다 그 업체에 부여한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4구역의 미래를 만들어 가실 설계 담당자분들 관심 기울이셔가지고 또 멋진 설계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4구역도 이렇게 착착착 진행이 되고 있는데 현재 4구역의 조합원으로서 4구역의 미래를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 구역별 최저가 매물로 선별해서 말씀드릴게요. 압구정 4구역 현대8차 35평 최저가는 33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실거래가는 22년도 작년 7월에 39억 거래되었었습니다. 현대 8차 54평 현재 진행 가능한 최저가는 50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실거래가는 23년도 3월 달에 41억 5천만 원에 거래됐었습니다. 22년도 상반기까지 최고 정점을 찍다가 다시 조정을 통해서 하반기에 떨어졌다가 다시 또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오늘 실거래 신고된 것만 봐도 지금 구현대 1, 2차의 마지막 매물이었던 43평이 40억 5천만 원 실거래 완료됐고요. 현대 14차 9평형 32평이 34억 9천 실거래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거래들을 보시면 거의 평당 구현대는 1억 1,000 대까지도 또 이제 거래가 됐고, 신현대 같은 경우에도 평당 1억대로 지금 회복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어요. 그 와중에 평당가가 좋고 메리트 있는 가격대들을 지금 열심히 찾고 있는 중인데, 그 중에서 현재 추천 가격들 나쁘지 않은 가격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매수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 8차는 54평이 50억에 진행 가능하시고 직전 실거래가는 23년도 3월 달에 41억 5천까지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4차입니다. 69평이 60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23년도 4월 달에 평당가 8천만 원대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다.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69 대형 평형인데 60억에 진행 가능하신 거는 초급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69평 21년도 1월달 2년 전이죠. 52억 7천만 원에 거래된 적이 있습니다. 한양 6차입니다. 35평 현재 매수 가능한 최저가 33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굉장히 가격 메리트 있고요. 직전 거래는 한양 6차 35평 21년도 11월 달에 35억에 매도됐었습니다. 한양 6차의 53평의 실거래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22년도 작년 상반기입니다. 4월 달에 45억 5,500만 원에 거래됐었습니다. 압구정 5구역입니다. 4구역 옆에 5구역인데 땅 모양이 굉장히 예뻐요. 네모 반듯하고 한강변 쪽에 붙어있는 땅의 길이가 깁니다. 5구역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들 살펴보겠습니다. 5구역 한양 1차입니다. 27평 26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실거래가 23년도 올해죠. 1월 달에 21억 8,500만 원. 이게 아마 최저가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앉으셔가지고 누가 할 것인가 막 이럴 정도로 정말 가격 메리트 있었던 그런 매물인데요. 21억 8,500만 원 다시 돌아오지 않을 쉽지 않을 가격이고요. 지금 현재는 최저가 26억까지 가능합니다. 이거 역시도 어느 구간이 지나면은 아, 그때 그 가격 좋았었는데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한양 1차의 32평은 현재 최저가 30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직전 거래는 21년도 4월 달에 27억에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1차의 35평 실거래가는 21년도 11월 달에 30억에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1차 37평의 실거래가는 21년도 10월 달에 35억 9천만 원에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1차의 51평 실거래가는 23년도 올해죠. 39억에 매도됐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거래 생각하시면은 우와, 51평이 39억? 아, 그럼 나도 살 수 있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요, 39억을 매수하신 분은 정말 강심장, 아니면 전세계 나라를 구하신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작년 11월까지 정말 매수 심리가 꽁꽁 얼어 매수자의 전화는 없고 매도자의 전화만 있었을 당시가 작년 11월이 그때가 최악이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매수를 진행하실 때 바로 내가 사겠다라고 해서 주식처럼 바로 이렇게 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기간이 걸리는데 보통 실거래 신고를 보시면은 12월 말이라든지 1월 달 거래들을 보시면 가격대들이 굉장히 낮은 가격에 거래된 것들이 많습니다. 전체 압구정동에서 평당가 7,600만 원대에 거래된 거래건이 두 건이 있어요. 그 중에 한 건이 바로 이 51평이에요. 51평이 39억이에요. 근데 부러워하지 마세요. 왜 부러워하지 말라고 하냐면 그때 당시에 말씀드렸어요. 지금 대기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연락을 드렸어요. 대다수의 분들이 뭐라고 하셨냐면 가격은 너무 좋지만 더 떨어질 것 같다. 너무 무섭다. 바닥이 언젠지 모르겠다. 라고 했던 시기예요. 열이면 열이 아니라고 할 때 나는 yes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강단이 있는 분이셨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런 최저점에서는 거의 잡기가 힘듭니다. 매수라는 거는 어느 정도의 준비를 완벽하게 해놓고, 뭐 총알이라고 빗대죠. 총알을 준비해놓고 뭐 세금 아니면 자금 모든 부분에 대한 준비가 완벽하다라는 상태에서 보시고 계시다가 어느 정도의 데드라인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 노려보고 쭉 가시는 분들 계세요. 쭉 가면은 가격은 막 치고 올라가요. 다시는 안 올 수 있는 가격들도 있거든요. 조정은 하겠지만 아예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는 나는 어떤 상황이 있어도 매수를 하겠다라는 시간의 기한을 정해 놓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결단이라는 조미료를 첨가를 해야지 진정한 압구의 소유주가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한양 2차의 59평 매물 지금 53억에 초급매로 진행 가능하십니다. 평당가 굉장히 저렴한 매물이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전에 한양 2차의 59평 실거래가는 21년도 12월 달에 45억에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2차의 49평 실거래가는 21년도 4월 달에 44억 7천만 원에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2차의 86평의 실거래가는 2017년도 2월 달에 42억 5천만 원에 거래됐었습니다. 이제 압구정 6구역입니다. 지금 5차와 7차가 통합조합으로 동의율 1%를 남겨놓은 상태고요. 6구역 내에서 최저가 매물 한양 5차 32평 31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가격 메리트 있고요. 압구정 로데오역이 바로 앞에 있고 바로 앞에 갤러리아 명품관, 갤러리아 백화점, 그리고 옆쪽에 청담고, 청담중, 청담초, 초중고가 다 있으면서 이만한 입지 찾기 힘드시거든요. 근데 이런 곳에 지금 32평 아파트가 31억에 진행 가능하다는 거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니까 고려해 보시고요. 한양 5차 33평 지금 최근 실거래가가 23년도 2월 23일 날 28억에 거래됐었습니다. 메리트 있는 매물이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한양 5차 50평대 실거래가 21년도 3월 달에 42억에 거래됐었습니다. 한양 7차입니다. 한양 7차 35평 지금 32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실거래가 22년도 5월 달에 39억 8천만 원 거래됐었습니다. 이분은 쭉 한평생을 사시고 최근에서는 최고가로 파시고 나가신 분이에요. 39억 8천만 원 거래하시고 나가셨는데 이후로 분위기가 우하향기다 보니까 조정되고 조정되다 보니까 현재는 32억, 실거래가 대비해서 무려 한 7억 8천가량 정도 저렴하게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한양 8차 69평 전체 한양 아파트 내에서 또 대형, 그것도 한강변에 딱 위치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매물 진행 가능한 가격 지금 현재는 82억에 진행 가능하십니다. 직전 실거래가 21년도 9월 달에 72억에 매도됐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양 아파트 쪽까지도 최근에 실거래가와 호가 정리해 봤는데요. 이제 압구정 부동산 관련돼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